경영혁신의 이제 다음 주제로 저희가 이제 프로세스, value chain 프로세스 관점에서 예, 실제로 전략이라는 게 결국에는 그거를 혁신하는 게 전략이다라고 지금 일 단계로 approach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실제로 예, 많은 앞서가는 기업들이 엄청난 효과를 가져다 준 방법론이 맞아요. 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지금 이제 QFD라고 하는 거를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Quality Function Deployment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들은, 이것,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예, 고객의 요구사항을 제품 서비스 개발의 각 단계에서 요구되는 기술적 특성으로 전환시켜 제품 개발, 품질 개선에 유용한 정보를 도출하는 체계적 방법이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 일본에서 이미 나왔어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하고 유럽으로 확산이 됐어요. 예, 엄청난 갭이 있어요, 실제로. 근데 어쨌든 미국, 유럽에 팔십 년대 이후에 확산되면서 엄청난 또 효과를 봤다는 이야기거든요. 주관적이고 정성적인 고객의 요구를 공학적이고 실질적인 제품 변수로 전환한다. 그리고 다양한 변수들 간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설계의 효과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일이 핵심이다. 예, 이제 그래서 도대체 뭐 하자는 거냐? 예, 이런 게 있어요. House of Quality. 그래서 품질의 집이라는 예, 유명한 예, 그림이고요. 사용자의 요구사항 또는 문제점, 예, 사용상의 문제점, 이걸 사용자 입장이라는 축으로 이렇게 횡으로 가로지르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이 요구사항들 간의 중요도를 여기에 표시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 요소가 이쪽에 있어요. 자, 이 기술 요소들은 엔지니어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사용자의 입장과 엔지니어의 입장을 서로 수직적으로 크로스, 교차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기술 자체는 기술 요소들 간의 관계, 기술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요소들 간에 서로 상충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relation 관계를 위에다 표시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 요구사항하고 이 기술 요소들 간의 상관관계를 여기에다 매핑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매트릭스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평가해서 점수한다면 우선 개선 순위를 아래쪽에 표시를 해요. 이거를 이제 House of Qualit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큐에프디를 디자인 뭐 planning, part planning, manufacturing planning, production planning 이 각 단계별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로 일본이 어마어마한 효과를 받고 이제 기술 강국으로 이제 진입하는데 엄청난 <laughs> 기여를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요게 이제 실질 뭐 사례 이제 해본 그림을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이제 기술 요소들 간의 상관관계, 뭐 스트롱 강한 상관관계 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 교차점에 마찬가지로 요구사항하고 기술 간의 또 상관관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개선 우선순위들을 항목별로 나열을 해놓고 뭐 이걸 가지고서 이제 설계에 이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설계를 했을 때 예, 그 제품을 실제 예, 상품화해서 출시할 수 있는 시점에 소요되는 기간을 표시한 거예요. 일본이 가졌던 곡선이고요. 예, 미국이 가졌던 곡선이거든요. 갭이 엄청나죠. 그래서 결국에는 일본이 이 제조 분야에서 예, 세계 일 위로 한때 등극을 해서 예, 미국과 유럽을 압도하던 시절이 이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 일본의 이 방법을 거꾸로 미국이나 유럽이 받아들여서 이제 가져간 거고요. 예, 이제 큐에프디라고 하는 방법이 있다. 예, 그 다음에 예, 카노 모델입니다. 이것도 이제 일본 예, 카노 노리아키 예, 천구백팔십 년대 연구된 제품 개발에 관련된 상품 기획 이론 뭐 이렇게. 네. 어떤 상품을 기획할 때 각각의 구성 요소에 대해 소비자가 기대하는 것과 충족시키는 것 사이의 주관적인 관계, 그리고 만족, 불만족이라는 이 객관적인 관계를 설명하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계 효용의 법칙이라는 게 있죠. 자, 어느 정도 충분한 경우에는 그 다음에 더 준다고 해서 만족을 느끼질 못해요. 예, 배고플 때는 밥을 먹고 싶죠. 근데 밥을 먹으면 무척 행복해요. 근데 밥을 한 그릇, 두 그릇, 세 그릇, 열 그릇쯤이면 행복할까요? 이걸 이제 우리가 한계 효용. 자, 한 그릇 먹고 그 다음 한 그릇 더 주면 화낸다는 거죠. 예, 누구를 돼지로 하느냐 뭐 이러면서. 또는 먹으면 배가 굉장히 막, 예, 빵빵해지고 몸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을 한계 효용의 법칙이라고 해요. 예, 어쨌든 소비자의 목소리, 이런 것들을 이제 복합적으로, 어, 활용을 해서 실제로 이 필요한 품질 요소들을 어떻게 뽑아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QFD, 앞에서 이야기한 큐에프디하고 이 두 가지 모델을 실제로 예, 결합을 했을 때 예, 실제, 어, 요구사항과 이 설계를 최적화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고객 만족 상태와 불만족 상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충족 상태죠. Requirement not fulfilled, requirement fulfilled. 그래서 실제로 요구의 충족도와 만족과 불만족의 상관관계를 이 사람이 이제 밝혀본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사-, 상식적으로 생각한 거는 linear 곡선이죠. 예, 요구사항은 충족이 될수록 고객 만족도는 높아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곡선은 잘 없다라고 이제 밝혀낸 거예요. 이거를 자, 이렇게 따라가는 예, 서-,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다면 실제로는 이거를 linear satisfier 이렇게 해서 이론적인 품질 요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여기 이제 종래에 가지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던 품질에 대한 인식이에요. 네, 그런데 예, 이제 delighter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매력적인 품질 요소. 요거는 충족이 되면 만족을 줘요. 근데 충족되지 않더라도 불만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곡선이 보면은 예, 만족과 불만족 사이에 보면은 예, 불만족 쪽으로는 안 가 있어요. 근데 충족되면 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만족도가 증가해요. 네, 그 다음에 예, 요거는 이제 indifferent 이렇게 돼 있는 애는 무관심 품질 요소예요. 예. 아, 요, 요선. 요거는 이 만족도, 불만족도 그거랑 상관없이 곡선이 그냥 반듯해요. 수평으로. 예, 충족되든 안 되든 아무런 상관이 없는 애예요. 이걸 이제 indifferent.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청색 이거는 must have예요. 예, 저희 must have는 광고에서도 많이 보셨죠. 예, 광고에서도 must have item이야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이거는 지금 당연적 품질 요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마땅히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럼 불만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거를 준다고 그래서 만족도가 별로 안 높아. 주면 당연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만족하진 않아. 자, 이런 것들은 must have 품질 요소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역품질 요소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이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주면은 거꾸로 아, 이런 걸 왜 줘? 그럼 불만이 오히려 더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있으면 있을수록 불만이고 없어야 예, 불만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를 역품질 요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품질에 관련된 것들을 저희가 단순히 과거 일차원적으로 예, 많이 주면 많이 행복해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거는 없어도 불만은 없지만 주면 엄청 좋아해. 어떤 것은 안 주면 엄청 화를 내. 근데 준다고 해도 별로 만족한다고 말하지 않아. 이런 거예요. 어떤 거는 거꾸로 주면 줄수록 화를 내. 어떤 거는 아무리 많이 줘도 뭐 상, 관심이 없어. 화도 안 내고 만족도도 없어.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요소들을 어디다 쓰느냐. 예, 카노 질문지라는 걸 만들어요. 예, 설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부정적 질문, 긍정적 질문, 이것들을 예, 기능에 대해서 개별 기능 하나하나마다 이 질문지가 있는 거예요. 예, 그거를 집어넣어서 예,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똑같은 걸 부정적으로 대답을 해요. 사용자들은. 그래서 이걸 설문조사를 해서 전부 다 이제 예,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 개별적인 하나하나의 그 품질 요소, 이제 기능 요소죠, 사실은. 그 기능 요소들에 대한 평가를 받아서 얘가 요 다섯 개의 품질 이 곡선 중에 어디에 속하는 요소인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음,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샘플로 예, 피디에이 관련된 조사를 이제 해본 거예요, 샘플로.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품질 요소, 사실 기능이죠. 예, 우리가 말하는 품질은 사용자 요구사항이잖아요. 사용자 요구사항은 기능 요건이에요, 대부분. 자, 키보드가 있는 피디에이. 예, 키보드가 이제 기능인 거죠. 음성 명령을 접수하는 피디에이. 음성 명령이죠. 그다음에 배터리 수명이 네 시간 이상, 배터리 성능이에요. 자, 이거를 가지고서 그렇게 설문지 조사를 했더니 키보드가 있는 피디에이는 R, 뭐예요? 역평가, reverse satisfier예요. 키보드를 붙여주면은 막 짜증을 낸다는 거예요. 근데 피디에이에다가 왜 키보드를 붙일 생각을 했을까요? 엔지니어들 입장에서는 키보드의 입력 패드가 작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들한테 예, 키보드를 붙일 수 있게 옵션을 주면 되게 좋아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건 엔지니어 생각이에요. 근데 사용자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더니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건 설문조사를 안 해보면 엔지니어 생각에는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근데 그, 만들면 망하는 거죠. 그다음에 음성 명령을 접수하는 피디에이. 이거는 매력적인 예, 품질 요소. 예. 그래서 앞에서는 attractive satisfier였죠. 자, 이거는 안 줘도 괜찮은데 주면은 너무너무 좋아. 이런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것까지는 사용자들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다음에 배터리 수명이 네 시간 이상. 이거는 당연적, must have예요. 야, 이것도 안 되면 볼 것도 없어. 이런 거예요. 예, 이건 당연하지. 근데 사실 이런 거를 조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 키보드를 붙여준 스마트폰도 있었어요. 쿼티 자판을 붙여서 밀면 나오는 거 아시죠? 지금도 파나요? 망했죠? 예, 이게 지금 그 소비자와 엔지니어의 그 시각 차이예요. 예, 근데 이 카노 모델이라고 하는 이게 기여한 바는 그걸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가 상품을, 제품을 기획하고 설계할 때 엄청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린 거는 예, 저희가 이제 경영 분석하고 혁신 이제 이 할 때 일차적인 접근은 as is 제품을 만들어내는 생산의 프로세스. 예, 그래서 비즈니스에 관련된 돈을 만들어내는 value chain의 프로세스를 예, 개선하는 게 우리는 혁신이라고 일차적으로는 알 수 있었어요. 그렇죠? 자, 이차적인 건 뭐예요? 제가 키보드 달려있는 피디에이를 남들 일 개월에 백 대씩 만드는데 저는 하루에 백 대씩 만들어요. 그러면 제가 성공했을까요? 프로세스 approach로 보면 나는 성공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결과로 보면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쵸? 네. 지금 두 번째의 혁신의 접근 방법은 그겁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살려고 하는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내는 거예요. 예, 그것을 알아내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동원되는 예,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지금 큐에프디라고 하는 것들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큐에프디하고 결합해서 사용되는 카노 모델이라고 하는 거를 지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예, 단순 만족, 불만족이 아니라 그것들이 실제로 채워지는 예, fulfillment 또는 not fulfillment, 요것들을 교차해서 예, 소비자들의 실제 기호를 예, 설문조사를 통해서 예, 그 품질 요소, 예, 기능 요소가 실제로 attractive한 것인지 아니면 거꾸로 예, reverse 효과를 내는 애인지 아니면 must have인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는 예, 제품의 품질 개선 또는 기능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어느 걸 먼저 반영하고 가장 좋게 만들어야 되느냐에 대한 insight를 얘가 주는 거기 때문에 예, 비즈니스의 성공과 너무나도 밀접한 거예요.
소프트공학에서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저런 모델을 사용하면은 그런 저기 요구사항에 대한 우선순위하고 뭔가 좀 선별하는 부분에서 도움이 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찾아보시면 네, 이 큐에프디나 카노를 소프트웨어 요구공학에 결부시켜서 개선을 해보자라고 접근을 해서 효과를 봤다라는 논문이 있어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거를 소프트웨어 공학으로 접근해서 반영을 하려고 하면 이 부분에 너무 많은 공수와 조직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애초에 대학교에서 이 아이티 쪽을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대학교에서 교과목으로 가르쳐야 돼요. 근데 이거를 대학교의 학습 과목이나 또는 고등학교의 학습 과목에 이거를 반영하지 않으면 기업은 이거를 위해서 별도의 비용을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현실적이지 못한 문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분명히 필요하죠. 소프트공학에서.
네.
어디다 넣어야 된다? 대학교나 고등학교의 교과 과정에 넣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거를 지금 기업 내에서 하려고 하면 배우지 않고 새롭게 이걸 해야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거가 고교 또는 대학교의 교과 과정에 있어. 그래서 거기서 배웠고 연습을 해봤어요? 그러면 들어와서 이렇게 요구사항 분석할 때 이렇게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야. 그렇죠? 이런 부분들은
먼저 저변화를 시켜놔야지 그게 제대로 나오고.
근데 이걸 기업에 채용한 뒤에 이걸 가르치면 늦어요.
그런 비슷한 거는 저 수학과가 나와가지고 저런 기, 기법을 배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컴공과에서는 저런 안 배우고 그냥 시스템 자체를 배우기만 하지.
음. 안 배우죠. 맞습니다. 그래서 산공 쪽이나 일반 그 경영 쪽에서는 이걸 배워요. 근데 컴공 쪽에서는 이거 안 가르쳐줘요. 그래서 이제 네, anyway. <laughs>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그 이천 년도
음.
중반인가 그때 한참 유행했던 게 주부 체험단 많이 뽑았잖아요. 기업에서 그 세탁하는데 그게 지금 이 카노 모델을 한번 적용한 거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드럼 세탁기가 좋냐, 뭐가 좋냐 해갖고 뭐 나눠갖고 기능 이게 그냥 디자인 중요하다 뭐 이런 거 갑자기 생각나요.
유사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네.